안녕하세요, 여러분. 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6쪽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 알기입니다. 우선 빗소리를 같이 들어봅시다. 과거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네, 잘 보았나요? 여러분은 어떤 경험을 떠올렸나요? 방금 그 동영상에서 여러분은 동영상을 통해서 비를 보았고 빗소리를 들었고 비가 동식물에게 떨어졌을 때 동식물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만남을 보았고, 그리고 연꽃잎에 비가 떨어졌을 때 그 빗물이 모이는 장면들도 보았을 거예요. 선생님이 봤을 때는 이 비가 마치 빗물 하나하나가 생명체 같았어요. 움직이는 생명체. 그러면 여러분이 비와 관련된 경험들이 있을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잘 생각해보고 그때 그 당시 내가 봤던 것, 그리고 들었던 것, 그리고 내가 내 피부를 통해서 느꼈던 것, 촉감, 이 여러 가지를 총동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떠오르는 장면 에서 어떤 감각들이 느껴졌었는지를 설명해 주면 더욱더 이 수업과 어울리는 대답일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이 친구의 대답을 한번 봅시다.
교실 창문으로 보았던 비 내리는 운동장의 모습을 떠올렸어요.
좋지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죠? 비 내리는 운동장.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다면 그때 어떤 것을 보았는지, 그리고 창문에 맺혔던 창문에서 떨어지는 그 빗소리, 그리고 그 빗줄기의 흐름, 이런 것들을 떠올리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
우산 끝에 빗방울이 모여서 떨어지는 장면을 떠올렸어요.
네, 그렇지요. 여러분 그냥 그 빛 자체만으로도, 비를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경험이죠. 네. 마음이 차분해지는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의 경험도 과제나 선생님에게 발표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다음. 이번 오늘 배울 내용, 오늘은 시에 나타난 감각적 표현을 안다입니다. 다음. 네, 36쪽에 시가 있죠. 제목은 소나기. 그리고 시인은 오순택님이네요. 여러분, 일단 시를 읽기 전에 이렇게 시와 관련된 그림을 살펴보는 것도 좋아요. 이 그림을 통해서 이 소나기, 비 오는 날에 대한 그림을 눈으로 알 수 있죠. 한번 살펴봤죠. 그럼 여러분 스스로 혼자 한번 이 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지해 놓고 시를 읽으세요. 느낌을 살려 소리내어 읽어보아도 좋습니다. 다 읽었나요? 그럼 시를 낭송한 것을 한번 같이 들어봅시다.
소나기, 오순택. 누가 잘 익은 콩을 저렇게 쏟고 있나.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 난다. 소나기 그치고 나면 하늘빛이 더 맑다.
네. 뭔가를 느꼈나요? 뭔가 그려지나요? 이걸 통해서 뭔가 들리나요? 보이나요?
이 시 하나로 어떤 장면들이 다 보이나요? 네. 여러분이 더 많이 읽고, 그래서 여기 시 한 줄 한 줄의 의미를 더 많이 느꼈으면 좋겠네요. 소나기, 그쵸? 소나기 할 때 그 느낌. 소리 나나요? 소나기. 오순택. 누가 잘 익은 콩을 저렇게 쏟고 있나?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가 난다. 소나기 그치고 나면 하늘빛이 더 맑다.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소리 내어서 내가 느꼈던 부분을 강조해서 읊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 시를 이해하기 위한 몇 가지 문제를 같이 읽어보고 풀어봅시다. 첫 번째, 소나기가 오는 소리를 무엇이 쏟아지는 소리라고 표현했나요? 간단하죠. 무엇? 그렇죠. 콩. 여러분 콩 알죠? 여러 가지 콩, 검정콩, 그리고 완두콩, 강낭콩, 이 콩들. 콩이 쏟아지는 소리래요. 여러분 콩 쏟아지는 소리를 들어봤나요? 네, 콩. 그리고 이렇게 표현해서 두 번째. 누가 잘 익은 콩을 저렇게 쏟고 있나? 그렇죠. 이 시는 그렇죠. 소나기 빗줄기 하나하나, 빗방울 하나하나를 뭘로 표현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이 소리와 이 소리 비슷한 것을 이렇게 연결해서 표현했네요. 콩을 쏟는 소리. 맞네요. 소나기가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비가 내릴 때 소나기라고 하지요. 그럴 때 마치 두두두두 콩을 쏟는 소리라고 표현했고, 그 다음에 소리가 들리듯이 표현한 부분이 있나요? 그렇죠. 여러분 체크해 보세요. 그렇죠. 또로록, 그 다음에 실로폰 소리 난다. 4번. 이걸 비교하는 문제죠. 또로록이라는 이 표현을 넣고 읽을 때와 빼고 읽을 때 느낌이 어떻게 다른가요? 여러분 빼고 읽어봐요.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가 난다. 이거와 또로록 또로록 마당 가득 실로폰 소리가 난다. 어떤 것 같아요? 또로록. 또로록이 참 의미가 크네요. 비가 내리는 모습이 더 생생하고 실감나게 느껴집니다. 특히 여러분 이 중에서 어떤 감각에서 더 느낌이 와요?
그렇죠. 귀에 그 또로록 비가 땅에 떨어질 때 그 소리가 더 느껴지나요? 네, 시가 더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5번. 소나기 그치고 나면 하늘빛이 더 맑다. 표현한 까닭은 네, 말 그대로 정말 그치고 났을 때 이 친구가 하늘을 봤기 때문에 이 내용을 썼겠죠. 봤을 때 그 전의 하늘과 다 내리고 난 후의 하늘이 다르기 때문에 요걸 써놨겠죠. 여러분도 혹시 소나기 다 내리고 하늘을 본 적 있나요? <laughs> 하늘이 파랗지요. 네, 이런 여러분이 경험을 네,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비와 관련한 경험을 시로 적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나기를 다시 읽고 떠오르는 생각이나 느낌을 말해봅시다. 이 또한 여러분이 멈추고 읽은 다음에 그리고 쓴 다음에 그 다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소나기를 다시 읽고 계속 읽으면 읽을 때마다 또 생각이 나올 수 있어요. 또는 아, 나는 이 부분에서 이것보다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다. 이렇게 이 나의 생각, 내가 바꾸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그런 걸 표현해도 좋아요. 그리고 나는 이 비와 관련해 이런 내용을 추가하고 싶다. 물론 좋고요. 여기는 이 친구가 비를 보면서, 소나기를 보면서 느꼈던 걸 적었다면 여러분은 비 오는 날 어떤 누군가와 함께 비를 맞았다면 그 비를 맞으면서 함께한 그 장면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37쪽에 3번을 잘 여러분의 내용을 한번 적어보고 그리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